하나님의 지혜는 세상의 지혜와 다르니라. 고린도전서에서 참된 지혜를 배우라. 조언 1 십자가의 도가 구원의 능력이니라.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내가 말하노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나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니라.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십자가의 능력을 신뢰하라. 조언 2 너희 몸은 성령의 전이니라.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서 내가 말하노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의 몸을 거룩하게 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조언 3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고린도전서 13장 4절에서 내가 말하노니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느니라. 사랑을 행하라. 그것이 나를 따르는 길이니라. 십자가의 능력을 신뢰하고 몸을 거룩하게 하며 사랑을 실천하라. 고린도전서가 너를 참된 지혜의 길로 인도하리라. 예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셨나요? 지금 가장 이루고 싶은 꿈이나 간절한 소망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리고 아멘으로 함께 기도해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의 나눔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